뭘 골라야 되지? 어, 이 소리가 굉장히 인상적인데요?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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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. 전 돼지띠니까 돼지를 고르겠습니다. 고! Auto, semi-auto, 매뉴얼도 있어요? 전 메뉴, 저는 면허도 없어요. 오토. <laughs> 면허 없으니까 오토. 갑니다. 아니, 돼지고기가 방금, 아, 돼지고기란다. <laughs> 아니, 저녁으로 돼지고기를 먹어가지고. 아니, 돼지가 색깔이 연보라색으로 변했다가 갑자기 하얀색으로 또 바뀌었어요. 오! 유도탄이 생겼습니다. Grade up이래요. 와! 성조기를 달고 있는. 오. 이야, 아주 좋아요. 아! <laughs> 아니, 이거 왜 이렇게, 아, 또 연보라색 됐어. 근데 저거는, 아, 이 익숙한 화면이 지금 그 게임 센터에 있는 살짝 그거죠. 아, 저 펭귄 귀여워. 이것도 터지나? 얘네들도? 어, 씨, 문어도 귀엽고. 아래 막 귀여운 것들이 날아다니는데 이거를 죽여야 된단 말입니까? 어? 저거는 그거 같다. 그 뭐지? 아, 이름 기억 안 나. 그 몬스터 주식회사? 거기서 나오는 그거 같아. 아! <laughs> 죽었어요.